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국민연금 고갈 어쩌나 더 내자고 아주 심각한 정황입니다. 에, 지금 국민연금 더 내고 더 받자, 덜 내고 덜 받자 이렇게 몰아가는데요. 사실상 강제가입 폐지하고 이거 낼 사람은 내고 말 사람은 말게 해야 됩니다. 이거 아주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거. 네. 그리고 제일 좋은 방법은 완전 조세혁명을 일으켜야 돼요. 이거. 그래서 에, 생산자, 그러니까 생산 부가가치세 십이 퍼센트, 에, 소비 부가가치세 십 퍼센트 지금 내고 있죠. 이렇게 해가지고 완전히 모든 세금 다 없애버리고, 그리고 이렇게 이십이 퍼센트 생산과 소비의 이십이 퍼센트를 만들어서 에, 세금 탈루도 막고, 에, 그리고 이걸 통해서 아주 간단한 에, 세제 체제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완전히 개혁을 해야 돼요. 완전히 개혁. 그리고 국민, 에, 권익 기금을 마련해서 국민들에게 되돌려줘야 됩니다. 예? 이런 형태로 가야지. 지금 이 국민연금 사실 이 고갈 상황이고 솔직하게 얘기를 해야 됩니다. 솔직하게. 네, 그래서 지금 뭐 오이시디가 경고했다, 가능한 한 빨리 더 많이 내야 된다, 이렇게 지금 몰아가고 있는데, 이 사실상 이거 국민들한테 강제 가입 안 된다라는 겁니다. 네, 지금, 에, 이 국민연금 한국은행과 통화스와프 체결 추진 논의, 이게 지금 이제 국민연금이 가지고 있는 이 달러, 달러를 이렇게 들여 쓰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국민연금 또 재정이 위태로워지는 겁니다. 이거 지금 큰일입니다. 이게 이거 국민들한테 상세히 밝혀야 되는 거예요. 상세히. 이거 우리 국민들은 어, 한국은행과 통화스와프 체결한다, 어, 좋은가, 좋은가 보다 이러고 있는데, 사실상 국민들의 이 돈, 국민들이 받아야 할 돈들이 지금 이게 막, 어, 위태로워지고 있는 겁니다. 에, 지금 이 국민연금 수익률 부풀려서 성과급 잔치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성과급 잔치. 이게 큰 문제입니다. 이게. 그래서 뭔가 만들어 놓고 고양이한테 생선 맡겨 놓으면은 횡령 막 일어나고 이렇게 성과급 잔치 일어나고, 완전히 이거 국민들이 이 직원들 먹여 살리고 이들한테 성과급 주, 주고 있는 거예요. 이거. 이거 보세요. 이거 여기도 건보, 에, 공단, 건강보험공단 성과급 잔치 이백구십일억 예고. 뭐 횡령도 일어났죠. 횡령도 일어났는데 이거 완전히 뭐 이사장 오천팔백만 원, 상임감사 삼천팔백이십삼만 원 책정하고, 이들만 배불리고 있는 거예요. 이들만. 그래가지고 완전히 이거 이게 다 꼼수예요, 꼼수. 국회의원들이 정당보조금 만들어내고 선거보조금, 선거보전금 만들어내고 또 이 정치권들이 특활비 만들어내고 업무 추진비, 뭐 판공비 이런 거 만들어내서 국민들 돈 갖다 쓰는 것처럼 계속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뭐 하나 만들어 놓으면은 그게 그 사람들 자리만 보존해주고 국민들은 계속 그 사람들한테 돈만 대주고 있는 겁니다. 이게 나중에 망하면은 책임도 안 져요. 왜? 다 그냥 국민들이 잘못한 거니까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히 개혁하지 않으면은 대한민국 완전히 미래가 없습니다. 아주 심각한 정황이에요. 그래서 모든 세금, 상속세, 증여세, 뭐, 어, 그 법인세, 소득세 다 없애버리고 그냥 거래할 때 나타나는, 어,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물건 살 때 보면 십 퍼센트 세율이 붙잖아요. 네, 그 부가가치세. 이건 이제 소비 부가가치세인데, 그러면 생산 부가가치세를 십이 퍼센트를 붙여가지고 생산과 소비에서 이 거래에서만 세금이 발생될 수 있게끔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뭐 자동차세니 재산세니 뭐 어, 상속세니 증여세니 소득세니 종합소득세 계속 만들어가지고 국민들 빨아먹고 사 대 보험 사 대 연금 만들어내가지고 나중에 고갈됐니 뭐니 하면서 국민들만 힘들게 되는 거예요. 이 국민들이 무슨 세금 내는 노비도 아니고, 조선의 노비들은 세금이라도 안 냈어요, 이거. 근데 국민들은 이거 막 세금 내다 보면은 그냥 뭐 먹을 거 안 먹고 입을 거 안 입고 놀러 갈 거 안 놀러 가고 마련해 가지고 주택 하나 샀는데 그것만 국가에다 월세를 내는 거예요. 재산세. 재산세를 내고 토지분이니 뭐 건축분이니 건물분이니 해가지고 계속 뜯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 없는 사람들은 월세 내고 살고, 어, 그리고 이제 겨우 아껴가지고 집 산 사람들은 나라에다가 월세를 내는 거예요. 나라에다가. 자동차세도 마찬가지예요. 자동차세도 살 때 모든 세금 다 내고 탈 때 기름값에 거의 오십 퍼센트가 세금이고, 예, 그리고 매년, 예, 그 보험도 의무적으로 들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보유세 해갖고 자동차세를 또 매기고 있는 거예요. 이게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이게 우리나라가 아주 이거 진짜 이런 식으로 가다가는 국민들이 이거 저항하지 않으면 안 된다. 저는 그렇게, 예, 생각을 합니다.